집안에 불이 번지고 있는 것을 발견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골치 아픈 상황을 면하기 위해 이런저런 이유를 대며 집 밖으로 나가 멀리 떠나버리시겠습니까? 만일 그렇게 한다면 불붙은 집안에 남아있는 가족들은 누가 지킨단 말입니까? 주님의 기대를 끝내 외면한 채 어둠 속으로 나가버린 유다의 경우가 바로 그와 같았습니다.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상태가 되어버린 그였지만 주님은 그래도 마지막 기회를 주시려고 그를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주님은 그가 다른 제자들과 마찬가지로 이 땅에 교회를 세우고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일을 감당해 주기를 바라셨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이 사랑해야 할 영혼들을 외면한 채 자기의 길을 가고 말았습니다. 오늘날에도 주님이 맡기신 바 교회를 섬겨야 할 책임을 외면하고 자기의 길을 가는 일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뭔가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이유로 혹은 교회가 더 이상 자신에게 유익을 주지 못한다는 판단에 교회를 버립니다. 물론 그 자신은 나름대로 정당한 이유를 대겠지만 그것은 자기를 망치고 주님이 맡겨주신 양들을 버림으로써 주님의 마음에 못을 박는 행동입니다. 많은 이들이 자신이 구원받은 것에 만족할 뿐 감당해야 할 책임과 의무에 대해서는 무관심합니다. 세상에서 길들여진 자기중심성 때문에 교회에서 무슨 일을 하든 이것이 나에게 도움이 될까 하는 관점으로 접근하고 더 나은 조건을 위해서라면 교회를 박차고 나가기도 합니다. 이처럼 교회를 기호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곳으로 여기는 것은 사실상 은혜에 감사하지 않는다는 뜻이며 주님이 각 사람에게 신앙의 새로운 터전을 마련해 주신다는 개념을 원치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천국까지 무사히 이르려면 주님의 인도를 받아야 합니다. 이를 위해 주님이 우리에게 마련해 주신 방법이 교회를 섬기는 것입니다. 주님은 모든 구원받은 사람에게 각각 자신이 책임져야 할 교회를 맡기십니다. 그러므로 교회에서는 누구든 다른 모든 사람을 보살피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교회를 파괴하고 영혼들을 넘어뜨리려는 마귀가 공격을 멈추지 않는 이 세상에서 끝까지 승리하려면 모든 이들이 각각 다른 이들을 격려하고 긍휼히 여기며 무엇보다 자신을 희생해 주어야 합니다.
많은 이들이 교회에 와서도 세상에서 길들여진 생각과 방법을 버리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지 않은 그런 기대를 버리지 않으면 원수들이 끊임없이 달려들어 참견하게 되고, 그러면 계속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중 어느 누구도 그렇게 하다가 결국 멸망할 자로 드러나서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세상의 습성에 자신을 방치하지 말고 시시각각 회개함으로써 시험을 벗어버립시다. 주님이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교회를 끝까지 사랑합시다. 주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책임을 기억하고 교회를 섬기는 일에 충성을 다합시다.